자, 오늘은 뭐 방송에는 한참 있다 나오겠지만 마치시게 상이랑 한강에서 데이트할 때 제가 스마일 김밥이랑 묵참 김밥을 했는데 묵참 김밥 레시피 안 한 것 같아서 간단하지만 참치김밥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묵은지가 또 우리 현수가 좀 혼자 살면 이거 다 못 먹어. 그러니까 김밥 김 대신 얘를 쓰는 거니까 한 5장 정도 있으면 되는데 잘라볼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좀 면이 넓은 걸로 가능하면. 어차피 겹쳐서 말 거라. 예, 좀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어우, 아깝지만 얘를 씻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들기름 설탕이에요. 김치볶음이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들기름을 자신 있게 넣어주고 설탕을 한 이 정도면 되겠죠? 아, 많다. 반만. 코 얘를 조물조물 이 김치에 있는 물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비벼지게 찌부시키면 알아서 이렇게 물이 남아서 이제 섞여지겠죠? 얘를 그냥 둘게요. 이렇게. 얘는 이제 김밥 김 완성이에요. 그럼 이제 참치를 만들어야지. 얘 기름을 짜오도록 하겠습니다. 참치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할까? 마요네즈지 뭐.
마요네즈 설탕.
어?
마요네즈 설탕.
그렇지, 마요네즈 설탕이지. 그죠? 설탕은 반 스푼? 취향껏 여기다가 뭐 와사비를 넣어도 되고, 저는 후추가 좋아서 후추를 좀 넣을게요. 간마늘을 넣어도 되고. 근데 그리고 양파가 썩어가는 게 있어서 최대한 얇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비벼봅시다. 마요네즈는 항상 에이 저렇게 많이 넣는다고 해야 맛있더라고. 건강하게 한다고 해서 마요네즈 적게 넣고 이거 크게 의미 없습니다, 진짜. 이거 봐, 이렇게 <laughs> 참치살이 보이면 건강한 거예요. 허해야 돼. 조금 더 넣을까? 그래도 많이 못 넣는다 나. 참 통이 작아.
있죠? 먹어볼까요? 뭐 맛있지 뭐. 마요네즈는 참. 그럼 밥은 얘는 참기름으로 할까? 참기름 조금 넣고 깨 뿌리고 소금도 한 꼬집. 아, 벌써 맛있다. 자, 됐네요. 이제 싸볼까 그러면? 넌 왜 있냐 여기? 아니, 요리할 때 이렇게 맥주 한잔 먹으면서 하면 좋아요. 그냥 이런 데다 이렇게 여기다가 얘를 이렇게 펴서 겹쳐서 놓는 거예요. 5장을. 물론 예쁘게 말면 좋죠. 근데 상관없습니다. 이거 그냥 이대로 먹으면 맛있잖아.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는 건데 굳이 싸는 거니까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망가져도 맛있어요. 저도 지금 잘 쌀 자신이 사실 없어요. 근데 상관없습니다. 됐죠? 여기다가 밥을 놓는 거예요. 뽀개면서. 됐죠? 놔줘야지 뭐. 이렇게. 되게 큰 소리로 카톡이 왔네요. 얘는 여기다 놓고 나중에 밤에 넷플릭스 보다가 김에 싸갖고 먹으면 맛있겠죠? 자, 이제 말면 되는데 일로 와. 이렇게 말아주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얘를 이제 썰어주면 되는 거예요. 썰어볼까요? 찌부시키지 말고, 제가 우리 집 칼은 잘 안 들긴 하지만 이걸 많이 하세요. 이걸 누르지 말고 칼 날이 들게. 그럼 이제 안 찌부시키고 잘 예쁘게 썰 수 있겠죠? 칼 무게로. 응?
와우. 너무 맛있다. 먹어볼까요? 먹어버렸네. 완성입니다. 라면 끓이고 싶은데. 뭐 이런 거예요, 그죠? 뭐 이런 거지 뭐. 그냥. 야, 너무 맛있다. 두부야. 아유, <clears throat> 목창김밥. 그냥 취향이죠. 이제 참치 마요를 어떻게 만드냐의 문제인데, 이건 무조건 맛있으니까 그냥 묵은지는 들기름 설탕이면 맛있어진다. 그리고 오늘 요리도 아니지 뭐. 꼭 해드세요.